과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당신 얼굴에서 빛이 납니다. 오늘은 <clears throat> 방주 탈출 작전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모두 노아의 방주 이야기를 흥미롭게 생각하고 계시죠? 노아의 방주는 그 방주가요, 오늘날의 교회로 비유되곤 합니다. 방주가 홍수에서 노아의 가족들을 보호해 준 것처럼 교회는 이 세상 죄악의 물결에서 우리 성도를 보호하는 구원의 방주와 같다는 것이지요. 개인적으로 이 비유를 썩 좋아하진 않지만 교회의 역할, 교회의 사명이란 측면에서는 옳다고 생각해요. 죄악으로 인해 정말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생명을 잃기도 하고 그 죄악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떠나가고 있잖아요. 교회는 당연히 그것을 막을 책임이 있습니다. 그래서요, 우리는 방주를 생각할 때 탑승해야 하는 것에 주목을 하곤 합니다. 그런데 이는 노아의 방주를 반쪽만 이해를 하는 거예요. 왜냐? 오늘 성경 본문 읽으셨는데 창세기 8장 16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6절 시작.
너는 네 아내와 네 아들들과 네 며느리들과 함께 방주에서 나오고.
방주는요, 타는 것만 중요한 게 아니라 내리는 것도 중요하거든요. 방주 이야기에서 내리는 걸 빼놓으면 안 됩니다. 왜? 여러분 창세기에서 방주 이야기가 창세기 6장, 7장, 8장, 9장 이렇게 4장에 걸쳐 있거든요. 탑승하는 얘기는 6장, 7장, 내리는 이야기가요 8장, 9장이에요. 반반이라고요. 이런 거 근데 이제 챕터는 나중에 이제 그냥 아무나 붙인 거고 절대적인 양만 따져보잖아요. 그럼 내리는 이야기가 더 길어요. 그만큼 <clears throat> 성경이 주목하고 있는 바가 탑승뿐만 아니라 승선뿐만 아니라 하선, 내리는 것에도 있다는 거죠. 그 내리는 과정이 얼마나 세세하게 기록되어 있습니까? 여러분 아시는 거 뭐 있어요? 이제 물이 좀 빠졌다 싶으니까 노아가 까마귀 보내고 비둘기 보냈더니 감람나무 이파리 물어오고 아주 세세하게 정말 탈출 작전이라고 부를 수 있을 만큼 세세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는 방주는 계속 머물러 있어야 할 최종 목적지가 아니라는 뜻입니다. 방주에 탔으면 방주에 모여서 하나님의 구원을 보고 하나님의 심판을 받으면 이제 그래서 은혜 성령 충만했으면 그 방주에서 이제 내려와서 세상으로 나갈 줄도 알아야 한다는 것이죠. 자, 그러면 앞에서 교회가 방주와 같다라는 비유를 한번 넣어서 다시 한번 해석해 볼까요? 자, 그러면 우리는 교회로 모여서 교회 안에서 은혜를 나누는 것도 중요하지만 동시에 이 교회 안에 머무는 게 최종 목적지가 아니라는 거죠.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교회에서 나오는 것도 중요하다. 오늘 이런 가르침을 오늘 배울 수 있습니다. 교회 밖으로 나간다는 것은 무슨 뜻일까요? 방주에서 나오라 라는 하나님의 명령 다음에 이어지는 말씀입니다. 창세기 8장 17절입니다. 읽어주시겠어요? 시작.
너와 함께한 모든 혈육 있는 생물 곧 새와 가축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 이끌어내라. 이것들이 땅에서 생육하고 땅에서 번성하라 하시매.
이 말씀 읽으면 뭔가 비슷한 말씀이 있었던 것 같은데 떠오르는 게 있으시죠? 창세기 처음에 천지창조 때 하나님께서 아담을 창조하신 다음에 주셨던 말씀이죠. 창세기 1장 28절 읽어볼까요? 함께 창세기 1장 28절 시작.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우리는 이 말씀을 이미 인간이 자연의 마음대로 해야 된다라는 뜻이 아니라는 거 잘 알고 있습니다. 말씀은 간단히 표현하면 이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미쳐라, 이 말로 정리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러므로 하나님은 노아에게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이제 그만 방주에서 나와라. 내가 너를 구원해줬고 내가 너에게 구원도 보여줬고 심판도 보여줬으니 성령 충만해졌잖아. 은혜 많이 받았잖아. 이제 나와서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미쳐라. 바로 이게 바로 하나님이 주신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교회 밖으로 나가야 한다. 우리가 교회에 모였으면 밖으로 나갈 줄도 알아야 한다라는 말씀은 무슨 뜻인가요? 우리도 교회가 최종 목적지가 되어서 안 되고 이렇게 우리가 모여서 예배 드려서 은혜 받고 또 성경 말씀 배우고 신앙의 훈련 받았으면 그 받은 만큼 밖에 나가서 선한 영향력, 은혜를 나눠야 한다라는 뜻 아니겠습니까? 제가 몇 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대학원 다닐 때 참 훌륭한 선배들이 있었어요. 그분들은 서울 지하철역을 찾아다니면서 거기에 있는 노숙인 분들의 친구가 되어 주었어요. 무슨 구호단체 이런 거 만든 게 아니라요. 그냥 친구들끼리, 만만한 친구들끼리 야, 우리가 여기 앉아서 그냥 공부만 하고 있으면 이게 하나 예수님 닮은 삶이 아니잖아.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조금이라도 닮을 수 있을까? 친구들끼리, 여러분 신학교는 다르긴 다르죠. 그 기숙사에 모여서 그런 얘기를 했나 봐요, 선배들이. 그래서 나가자, 그냥 일단 나가자. 그래서 빵 몇 개 사들고 그냥 아저씨들을 그냥 찾아간 게 그게 전부예요. 처음엔 욕도 먹고 맞을 뻔도 하고 막 그랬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그 모임에 이제 따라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그 선배들이 이제 졸업을 먼저 하잖아요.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제가 최고참이 되고 뭐 친구들이 있고 후배들이 이제 같이 있었는데 그 즈음에 이 모임이 막 알려지면서 점점 커지기 시작했어요. 인원도 많아지고 정기적으로 막 들어오는 후원도 생기고 말이죠. 그러다 보니 이 모임을 이제 우리가 체계적으로 조직화하자 라는 의견이 안팎에 나오기 시작했어요. 예전에는 그냥 친구들끼리, 만만한 친구들끼리 그냥 뭐 시간 되면 모여서 가고 뭐 이런 거였는데 저는 되게 들떴던 것 같아요. 당시 분위기상 제가 그 모임의 리더였거든요. 분위기상. 그래서 그때부터 이전까지는 하지 않았던 고민을 하게 됐어요. 이 모임을 어떻게 조직하면 좋을까? 어떻게 홍보하면 좋을까? 돌아보면 처음에 그 빵 우유를 들고 나갔던 그 목적이 아니라 다른데 어디요? 이 모임 자체의 내부를 더 키우는데 힘을 쓰고 고민을 했던 거죠. 그렇게 우리가 막 그런 논의를 하고 뭐 어디 뭐 신청도 하고 이렇게 하는데 그러면서 나타나는 현상이 몇 가지 있었어요. 첫 번째는 우리는 그 모임은 노숙인 분들의 말동무, 친구가 되어드리는 게 최우선 목적이었어요. 그런데 점점 어떻게 되었냐면 아저씨들은 그냥 빵, 우유 주고 돌려보내고 우리들끼리 모여서 삼삼오오 모여서 막 노는 게 재밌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친구들이 이제 그 후배들이 이제 시선에 뭐가 느껴지냐면 둘째, 그 모임에 나가는 것보다 뭘 더 기대하냐면 모임 빨리 끝내고 우리끼리 뒤에 가서 파전집 가가지고 같이 파전 먹고 뭐 이런 친목 모임에 더 기대하는 모습이 좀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여러 번의 회의를 통해 결국 어떠한 조치, 어떠한 그 체계화, 조직화를 위한 일도 하지 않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때 가장 큰 반대 의견이 뭐였냐면 우리가 뭐 따로 뭐 법인 이런 건 안 하더라도 뭐 단체 이런 거 안 만들더라도 그냥 형식적으로 동아리 신청이라도 하자. 그러면 동아리 방 나오면 거기서 빵 포장해도 되고 뭐 학생 회비 나오니까 재정적으로 도움되지 않냐. 이것도 되게 솔깃했어요. 왜요? 그럼 대학생 때 무슨 그 초대 동아리장, 꽤 괜찮잖아요, 타이틀이. 제가 초대 동아리장 되는 거였거든요.
근데 아무튼 결국 하지 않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흘러서 저도 이제 군대를 가게 되면서 그 동아리를 떠나게 되었어요. 그런 다음에 이제 3, 4년이 흘러서 우연히 학교를 방문하게 됐는데 깜짝 놀라운 사실을 듣게 됐어요. 아직도 그 모임이 있다는 거예요. 제가 알고 있는 멤버가 한 명도 없어요. 다 얼굴도 모르는 후배들이었어요. 그런데 그 모임이 제가 같이 할 때보다 훨씬 더 헌신적으로, 훨씬 더 생동감 있게 잘하고 있는 거예요. 이제 이름도 생겼어요. 몸빵이라고. 그래서 이제 포스터도 만들어가지고 이제 같이 갈 사람 막 모집하는데 그 호빵맨 이미지를 사용해가지고 이제 자기 몸을 떼서 이렇게 빵 주는 <laughs> 모양으로 해가지고 몸빵. 제가 할 때는 이름이 없어가지고 그냥 노숙 모임 이렇게 이름 붙여가지고 사람들이 어디 단체로 가서 노숙하고 오나 막 이렇게 오해하기도 했거든요. 아무튼 그렇게 4년이 지나 보니 얼굴도 전혀 모르는 후배들이 저희가 했던 것보다 훨씬 더 헌신적으로 더 열정적으로 그 일을 해나가고 있었어요. 그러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 그때 만약 동아리를 만들고 조직을 하고 이 모임을 더 체계화하는 일을 했다면 오히려 이 모임이 흐지부지 됐겠다. 그때 동아리 신청을 포기했던 우리 멤버들의 마음은 다 같았어요. 우리가 처음 모여서 그 아저씨들을 찾아갔던 목적을 잃어서는 안 되겠다. 굉장히 순수했죠. 그 조직을 하는 시도를 조금 했더니 그 목적이 조금이라도 손상되는 게 싫었던 거예요. 우리 마음에 그 순수성이 사라지는 것 같아서. 그런데 나중에 봤더니 그 결정이 오히려 후배들에게 동아리방 물려주는 것보다, 재정적 지원을 물려주는 것보다 그 목적의 순수성을 지키고자 했던 그 마음이 오히려 이 모임을 더욱더 생명력 있게 만들었더라고요. 어떤 집단이든 주어진 목적을 잊는다면 그 집단은 목적을 잃으면 당연히 방향을 잃게 되겠죠. 방향을 잃은 집단은 생명력을 잃게 됩니다. 아무리 조직화되어 있고 아무리 굳건하고 내부적으로 탄탄해도 그 모임은 내부로부터 썩어 와해되고 말 것입니다. 소비에트 연방, 이게 무너질지 어떻게 알았겠습니까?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가 주어진 목적을 잃는다면 아무리 큰 교회, 내부가 탄탄하고 예산이 빵빵하더라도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마태복음 5장 13절과 14절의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13절 시작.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14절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목적을 잃은 교회란 맛을 잃은 소금이 된다는 것이겠죠. 우리 교회는 세상의 소금과 빛이 되어야 합니다. 바로 그것이 방주에서 내려오라라는 하나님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만약에 여러분 노아의 가족들이 방주에서 내려오지 않았다면 어떻게 되었을지 한번 상상해 보시겠어요? 하나님, 저희 여기 이미 이거 집 같은데요? 아늑해요. 밖에 나가면 또 새로운 거 도전해야 되고 두려워요. 그냥 여기 있을래요? 했다면, 그러면 점점 그 안에 있는 나무들은 썩어갈 것이고요. 동물들의 오물들 그거 어떻게 할 것입니까? 내부로부터 점점 썩은 냄새가 날 거고 사람들끼리, 가족들끼리 싸움이 잦아졌을 거예요. 생각해 보세요. 방주 그 홍수가 끝난 다음에 노아의 가족들이 얼마나 성령 충만해졌을까요? 여러분, 눈앞에서 지구상에 일어났던 가장 큰 하나님의 역사를 봤잖아요. 그렇죠? 눈앞에서 하나님의 가장 큰 심판과 가장 큰 구원을 목격한 사람들이에요. 얼마나 성령 충만해졌을까요? 그런데 그 신앙 훈련을 받은, 그러니까 방주는 한마디로 구조선뿐만 아니라 신앙의 훈련소 같은 거죠. 교회처럼. 그런데 그렇게 큰 성령 충만을 이루었다 하더라도 내려오지 않으면 조금만 시간 지나면 그 성령 충만 다 까먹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함께 모여서 찬양하고 말씀을 나눕니다. 그리고 은혜를 받습니다. 신앙의 훈련도 받습니다. 그러면 훈련받은 그 신앙을, 그 은혜를 밖으로 나누어야 합니다. 이것은 그냥 우리가 이게 사명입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입니다. 이런 취지로 오늘 드리는 말씀이 아닙니다. 어떤 취지예요? 그것 하지 않으면 방주에 내려오지 않은 것과 마찬가지고 우리 안에서 썩기 때문입니다. 우리 공동체를 더 건강하게 지켜나가는 방법이 우리 안에 있는 은혜를 밖으로 나누어야 하는 기회도 있어야 한다는 것이지요. 물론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노아의 가족이 방주에서 처음 내려왔을 때 내려와서 하는 일들이 다 잘 됐을까요? 하는 일마다? 내려와서 여러분 생판 처음 보는 환경, 처음 보는 곳에 내렸을 것 아닙니까? 그럼 무슨 곡식을 심어야 하는지, 곡식을 많이 싣고 오긴 했을 텐데 몇 번이고 실패했을 거예요. 시행착오 겪었겠죠. 집을 짓다가 집이 또 무너지는 경험도 많이 했었을 겁니다. 그것처럼 그렇지만 실패와 시행착오가 두렵다고 방주에서 나오지 않으면 안 되지요.
사람들은 말합니다. 종교가 썩었다고, 교회가 썩었다고 말이죠. 정말 악취가 나는 것과 같은 일들이 교회 내부에서 일어나는 것도 사실입니다. 여러 원인이 있겠지만 그 일이 바로 내부로 쌓인 그 은혜를 밖으로 흘려보내지 않았기 때문이 아닐까요? 내부에만 고여 있다 보니 말이죠. 방주에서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했으면 이제 밖으로 나가야 하는 것처럼 우리 교회 안에서 우리끼리 모여 은혜를 나눴으면 그 밖으로 은혜를 나누어야 합니다. 우리는 어떻게 교회 밖으로 은혜를 내보낼 수 있을까요? 어려운 곳에 후원금을 내는 것, 너무 귀한 일이고 꼭 필요한 일이긴 한데 모든 것을 돈으로만 해결할 순 없습니다. 뭔가 나는 여기 방주 안에 있을 테니까 니네들이 알아서 하고 와, 이런 느낌이잖아요. 이런 의미에서 저는 작년에 우리가 했던 통일을 위해 기도하는 평화음악회가 우리에게 생각한 것보다 굉장히 긍정적인 의미였는데 라는 마음이 들었어요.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받은 은혜를 밖으로 나누는 에너지를 밖으로 쓴 일이 몇 번이나 있을까? 어떤 일이 있을까? 이게 쉽지 않잖아요. 노아가 방주에서 첫걸음을 내딛는 것처럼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그리고 더군다나 우리 정도 되는 교회 규모가 이 정도로 큰 영향력을 미치면서 이 지역 사회에 또 큰 주제로 은혜를 나눌 수 있는 거, 이게 쉬운 일이 아니었더라고요. 그래서 작년에 했던 그 평화음악회가 우리 안에 충만하게 쌓였던 은혜가 썩지 않도록 확실하게 밖으로 은혜를 나눌 수 있던 계기가 됐었겠구나, 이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 행사를 계기로 우리 교회가 훨씬 더 건강해진 것 같아요. 실제로 더 부흥도 많이 하게 된 것 같잖아요. 건강한 교회에 다녀야 당연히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신앙도 건강해지지 않겠습니까? 그런 의미에서 저는 여러분께 내년에 평화음악회를 위해 다시 한번 함께 기도할 것을 제안을 드립니다. 우리가 어떻게 우리 안에서 나눈 은혜를 밖으로 나눌 수 있을까? 방금 말씀드렸지만 아무리 다른 방식이 있으면 다른 방식으로 해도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런데 아무리 생각해도 우리가 작년에 했던 평화음악회만큼 세련되게 높은 퀄리티로 많은 사람들에게 은혜를 나눌 수 있는 방법이 없겠더라고요. 왜냐하면 사실 우리 교회의 장기잖아요. 우리 교회 장기라기보다는 내 장기는 아니지만 여러분 장기지만 그게 뭐 우리 교회니까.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지요? 제 마음대로 이걸 내년에 합시다 이런 말씀은 아니고요. 사실 음악회는 좀 특별한 영역이잖아요. 전문적인 영역이다 보니까 제가 마음대로 하기가 좀 부담스럽긴 하더라고요. 그리고 옆에 음악하는 사람이랑 같이 사니까 그 프로 음악인이 어디 공연을 가서 음악하는 게 얼마나 부담스러운 일인지 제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제가 여러분 한국에서 그냥 띡 온 목사였으면 여러분한테 매주마다 특송시켜요. 여러분 고마워하시죠? <laughs> 고마워. 그 한국에 있는 분들은 그거 아주 쉬운 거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뭐 행사를 기획하자 이런 말보다는 일단 먼저 기도로 시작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제가 이 음악회를 만약에 내년에 한다면 어떤 방향이 되면 좋을까라는 이제 기도를 하면서 드는 생각이, 여러분 기도하는 와중에 음악이 떠오르시는 거예요. 아, 내년에 난 이런 찬양을 좀 내가 내 마음, 내가 원해서 했으면 좋겠다. 여러분 항상 어디 섭외받아서 이 노래 해주세요 이렇게 해서 그 노래 하는 게 아니라 내년에 난 이 노래를 한번 찬양해 봤으면 좋겠다. 뭐 무조건 이런 방식은 아니더라도요. 이런 방향의 음악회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게 진짜 내 안에 있는 은혜를 밖으로 나누는 것 아니겠습니까? 사실 큰 행사다 보니 어려움도 많았잖아요. 제가 그래서 뭐 초대한 분이 있는데 그분이 말이 너무 많아가지고 좀 지장도 있고 막 이렇게 아무튼 뭐 여러 가지 문제가, 그거 말고 여러 가지 문제가 있을 거예요. 노아도 큰 문제가 있었겠죠. 하지만 <clears throat> 그럼에도 불구하고 노아의 가족이 밖으로 나오지 않으면 방주 안에서 썩는 것처럼 우리 교회도 받은 은혜를 밖으로 나누지 않으면 교회가 건강해지지 않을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먼저 구원의 방주와 같은 우리 신앙의 공동체, 우리 교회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합시다.
아멘.
한국말을 쓰지 않는 외국에서 모국어로 찬양할 수 있고 말씀을 나눌 수 있는 여러 동역자를 주심. 그 여러분 옆에 계신 그 동역자가 그 방주 그 자체이거든요. 감사합시다. 하지만 방주가 최종 목적지가 아니라는 사실을 기억합시다. 교회의 최종 목적은 우리끼리 그저 모이는 데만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제 그만 나와라 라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밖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이 안에서, 우리 교회 안에서 신앙을 훈련받고 성숙해진 만큼, 말씀과 찬양으로 은혜를 누린 만큼 그 은혜를 우리 교회 밖으로 나누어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 교회가 고여서 썩지 않고 더욱 건강하게 앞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 방향을 설정하고 비전을 제시하는 것이 저 목사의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여러분께 평화 음악회를 놓고 기도를 시작할 것을 말씀드립니다. 비록 이름은 음악회지만 이번에는요, 음악하는 분들이 하면 된다 이런 생각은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내가 1년 동안 교회에서 나눈 은혜를 밖으로 내가 나눈다라는 마음으로 모두 하나 되어서 기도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내부적으로 고여 썩지 않고 건강하게 그리고 더욱 향기나고 아름답게 성장해서 우리 막데부르크 한인교회의 가정들을 노아의 방주처럼 책임질 수 있는 가정의 건강, 가정의 신앙을 책임질 수 있는 교회로 계속 남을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찬양합시다. 세상의 빛.